아이고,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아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아요. 예, 이따 오세요. 아, 헬기에 한국인이 계셨어요? 아, 몰랐어요. 아이고. 참, 이게 뭔 일이요. 그 뉴스는 못 봤습니다, 제가. 아이고. 관광객들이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예. 아유, 슬픈 소식만 가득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서로 미워하지 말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서로 배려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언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랑한다고 자주 표현을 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여름이 하늘이한테는 표현 그래도 하루에 한 번은 꼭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편인데 부모님한테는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한 20, 와, 사고 날 뻔했어요. 20 몇 년 전에 군대 있을 때나 한번 거시기 했지. 예. 저 이모님 뭐 만드신데 한번 가서 볼게요.
係啊係啊。
这小的是什么？
母子包。
包, 예, 이거 包子.
对。
진짜 미니 包子를 만드셨네. 차가 많이 지나가서 좀 깨질 거예요. 잠시만 화면 조정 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우리가, 아, 우리라니. <laughs> 저희 맞다, 우리 집. 우리가 다리 밑에는 한 번도 안 가봤잖아요, 이번에. 그죠? 다리 밑에 한번 가볼까요? 좀 미끄러울라나? 가지 말까?
데이터가 라방을 많이 하니까 계속 충전해도 계속 통신비가 그런 편이긴 한데 핫스팟을 키고 막 데이터 라방을 하니까 버티지 못해요. 알겠습니다. 가지 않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산수가 좋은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에 앉아 있을 만한 곳이 있는데 그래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조금 이동하면 화면 조정이 되니까 조금만 참아주세요. 네, 10초. 아, 관광객이 많고 차가 많을 때는 움직이면 화면 계속 깨지네. 예. 어제 라방 잘 됐던 이유가 <laughs> 선수핑에 손님이 없었어요. 관광객들이 없으니까 안 깨지는 거였구나. 좀 높은 데로 올라가 볼게요. 안녕.